조선의 세자는 왜 자금성에 갇혔나? 1636년 병자호란이 발발하자 조선은 청나라 군대의 거센 침략 앞에 속수무책으로 무너졌다. 인조는 남한산성으로 피신했지만 결국 항복하게 되었고 굴욕적인 삼전도의 치욕을 겪게 된다. 청나라는 조선의 충성을 확실히 다지기 위해 인질을 요구했다. 그 대상이 바로 인조의 아들 세자 봉림대군 훗날 효종이었다. 청은 세자를 자금성으로 데려가 감시하고 조선을 통제하는 수단으로 삼았다. 세자는 자금성에서 약 8년간 머물며 청의 정치, 문화를 가까이에서 지켜봐야 했다. 이는 단순한 인질이 아닌 청에 대한 조선의 복속을 상징하는 굴욕이었다. 그러나 이 경험은 훗날 효종이 즉위한 뒤 북벌을 꿈꾸는 계기가 되기도 했다. 세자의 자금성 억류는 조선의 자존심이 꺾였던 역사이자 되찾고자 했던 꿈의 시작이었다.